사 절 여호와는 내게복을 주시고 너를 지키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의 얼굴을 내게 비추사 은혜 베푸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 얼굴로 내게 향하여 드사 평강 주시기를 원하노라 할지니라. 아멘. 올 한 해 여호와의 얼굴을 늘 구하시고 여호와께서 크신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에게 강력하게 임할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그 다음에 계시록 일 장 삼 절 하나 더 보겠습니다. 계시록 일 장 삼 절 중요한 말씀입니다. 어, 이 예언의 말씀을 읽는 자와 듣는 자와 그 가운데 기록한 것을 지키는 자는 복이 있나니 때가 가까움이라.
아멘.
이게 제일로 큰 복입니다.
아멘. 주여.
이게 뭐냐면은 그 우리가 영생, 기독교는 영생의 종교이기 때문에 우리가 땅에 떨어, 이게 우리가 하나님 앞에 떨어지면 안 돼요.
아멘.
예수님이 오신 목적은, 어, 마구간에 오신 목적은 인류를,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서 오셨기 때문에 오직 예수님은 천국이고 오직 목적이 말씀이고 오직 우리가 성령으로 우리가 살아야 돼요.
아멘.
그래서 우리가 마당들만 박지 말고 우리가 주의 종이라고 다 천국 가는 건 아니고 우리가 말씀의 예언을 지키는 자, 예언을 지키는 자가 복이 있는데 이게 뭐냐면 영생복락이에요.
아멘.
영생복락.
아멘.
따라서 영생복락, 영생복락, 예, 지키는 자가 복이 있다고 했어요. 예수님이 이 땅에 복 문제 가지고 온 게 아니고 우리가 영생복락을 이루기 위해서 천국의 복을 가지고 오신 거예요.
아멘. 주여.
근데 사람들이 둥그름 잡듯이 이 땅의 복을 막 추구하고 여기에 잡는데 목적이 있는데 그게 목적이 아니고 예수님의 오직 목적은 천국이요.
아멘.
우리가 천국 떨어지면 아무 의미가 없어요. 그러니까 여기 오신 것도 천국이고 길을 가다가 하나님 찾는 것도 천국이고 믿음 생활하는 것도 천국이고 교회하는 것도 천국이고 다 우리가 천국 보내게 천국 일을 하는 거예요.
어, 네. 아멘.
그러니까, 어, 새해에는 우리가 목적이 흐리지 말고 우리 영생을 취하라. 영생을 얻었다 함도 아니요, 어, 잃었다 함도 아니요.
아멘.
이게 우리가 영생이 얻었다 함도 아니요, 잃었다 함도 아니요.
아버지.
앞으로 미래에 도래할 영생, 하나님 나라가 열려서 우리가 신부 준비해서 기름 준비해서 우리가 낙오자가 없이 하나도 없이 다 천국 들어가야 돼요. 그게 제일로 큰 복이에요.
아멘.
어, 천하를 다 받아도 모든 재산을 다 받아도 우리가 천국 못 가면 끝나는 거기 때문에 아무리 목사 노릇 했더라도 우리가 천국 못 가면 끝나는 거예요.
주여. 아멘. 주여.
그러니까 하나만 더 계시록 아니 아니 그 마태복음 칠 장 이십일 절에 주여 따라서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천국에 들어갈 것이 아니요 다만 영어로 but 그러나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라야 천국 들어가리라.
주여, 주여. 자마다 천국에 들어갈 것이 아니요. 그러나 아버지의
예, 이게 언약의 약속이에요. 하나님과 우리하고 약속이, 우리가 어떻게 하든 우리는 상관없는 거, 그건 하나님이 언약으로 말씀 가운데 이미 해놨기 때문에 우리는 언약을 따라서 가는 거예요. 그냥 가는 거, 그게 신, 신부 준비하는 거예요. 새해에는 이, 이걸 목표로 타켓으로 가면은 틀림없어요. 틀림없고 나머지는 여호와께서 다 세워주시고 여호와께서 갈 길 인도해 주시기 때문에 우리가 나가 하지 말고 나가 하지 말고 말씀이 하도록 내 안에 성령님이 할 수 있도록 우리는 죽어주고 복종하고 순종하고 갈 따름이에요. 이게 제일로 축복이에요. 이게 축복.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 또 부천 새에덴교회 온세계 천국방송에 여러분 가정에 여러분의 심령 속에 주님의 큰 은혜가 임하시기를 축원합니다. 아멘. 예, 우리 그 이제 이 방송 좀 꺼야 되겠어요. <laughs> 죄송합니다.